혈관이 막히면 심장이나 뇌에 문제가 생기면서 바로 사망한다. 장수하고 싶다면 건강 수명을 늘려야 하고 무엇보다 혈관 건강에 신경 써야 한다. 혈관이 막히면 심장이나 뇌에 문제가 생기면서 바로 사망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이를 예방하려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를 예방하려면 이상지질혈증을 예방해야 한다. 이상지질혈증은 혈액 속 지질 성분이 과도하게 많아진 병이다. 공단 자료에 따르면 국내 환자 수는 이천팔 년 약 칠십사만 명에서 이천십사 년 약 백삼십육만 명으로 육 년 새 약 두 배가 됐다. 이상지질혈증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려면 식사할 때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 첫째, 콩과 과일을 많이 먹는다. 콩에 든 단백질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 하루 오십 그램의 콩 단백질을 섭취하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삼 퍼센트 줄어든다고 알려졌다. 과일을 많이 먹으면 수용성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게 돼 혈중 중성지방이 낮아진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장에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막는다. 둘째, 사탕, 음료수 등의 단순당 섭취를 줄인다. 설탕, 꿀, 물엿 등 단순당 섭취량이 많을수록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높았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 단순당 중 과당은 간으로 이동해 지방간과 중성지방을 만든다. 그리고 혈중 중성지방이 높으면 단순당 섭취를 반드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 셋째, 체중을 감량하고 금연 금주하고 근육을 기르는 게 도움이 된다. 체중을 일 킬로그램 감량하면 혈중 중성지방이 일, 구 퍼센트 낮아지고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하면 혈중 중성지방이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근육을 길러야 하는 이유는 근육이 우리 몸의 에너지를 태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근육량이 적으면 그만큼 지방 연소량이 줄어들고 혈중에 떠다닐 가능성이 커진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